투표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합니다. 11대 오클랜드 한인회 회장 및 감사를 선출하는 선거가 5월 7일 있습니다. 투표를 할 수 있는 한인은 오클랜드 한인회의 정회원 및 준회원으로 회비 납부 여부와는 상관없습니다. 정회원은 18세 이상의 한국인으로 뉴질랜드 시민권자, 영주권자 및 워크비자 소지자 및 그 배우자입니다. 준회원은 18세 이상 유학생 또는 그 가족으로 12개월 이상 거주자 또는 기타 사유로 2년 이상 거주한 한국인입니다. 5월 7일의 선거에 대해 보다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 11대 오클랜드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를 찾아 선거관리위원과 위원장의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인회장 선거는 2년에 한 번씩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한해서 연임할 수 있도록 한인회 정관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우선 투표일 날 꼭 여권이나 뉴질랜드 운전면허증을 꼭 지참을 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자기 주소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가지고 오시면은 다음 선거나 또 많이 참조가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주소가 이렇게 있는 거를 굳이 안 가져와도 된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가져오면 더 낫다라는 말씀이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제10대 때는 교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세 군데를 실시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좀 더 교민들의 편의를 더 위해서 한 군데를 더 추가해서 네 군데에서 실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티의 영사관과 동남쪽의 오클랜드 성가정 성당, 그리고 북쪽의 한우리교회, 서쪽의 오클랜드 한인교회, 이렇게 해서 전체 네 군데에서 투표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선거관리 규정을 수정 보완하고 만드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선거 일정을 확정하고 또 선거 장소, 후보자 등록, 그 다음에 투표용지라든지 모든 것을 제반 준비를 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당선자에게 선서와 당선증을 주는 업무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00% 봉사직입니다. 다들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시간들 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직접 한인회장 선거에 입후보로 등록은 못했지만 등록하신 부분에 버금갈 정도로 그분들을 위해서 봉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하고 있습니다. 4월 6일 날 후보자 등록이 이제 끝났고요. 4월 16일 날 토요일 날 한인회 강당에서 후보자들의 공약 발표회가 있습니다. 그날이 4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시간은 지금 11시로 예정을 하고 있고요. 그게 끝나고 나면은 5월 7일 날 토요일 날 9시부터 투표가 시작됩니다. 각 투표 장소마다는 시간이 약간 다를 수가 있지만은 5시에 끝나게 되고 5시에 개표를 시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5월 7일 날은 달력에다 좀 큼지막하게 마크를 좀 하셔서요. 다들 좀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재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저희들이 하는 업무 중에서 제일 큰 게 공명선거를 관리하는 업무도 있습니다만은 또 한편으로는 많은 교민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여러 각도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선거 구호도 저희들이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선거 구호가 투표하는 당신은 아름답습니다입니다. 투표하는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파이팅!
같이 화합해서 공정한 선거를 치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봉사하는 차원에서 선거관리위원이 됐습니다. 축제장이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의 이 선거도 우리 한국 교민으로서 즐길 수 있는 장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공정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투표를 하면은 앞으로 뉴질랜드에 있는 한인사회가 발전할 것 같습니다.
많이 부족해서 참가할까 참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누군가는 해야 될 자리고 위원장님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제가 하게 됐고요. 무엇보다도 저희 한인들 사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정말 흑색선전이 아니고 정말 저희 대표를 뽑으니까 저희 대표에 걸맞는 그런 후보들을 뽑으려 하면 모든 사람의 참여가 일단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겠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을 비방하기보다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이나 이런 쪽의 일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건 참여입니다. 5월 7일 날 저희 투표가 있으니까 모든 사람이 가능하면 많은 사람이 참가해서 투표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인회에서 한인 회장은 어떻게 보면은 한인 사회의 그 얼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그분을 뽑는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봉사하고 되게 좋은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이제 교민 중에서 이제 학생들이나 되게 젊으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예, 제 생각에는 한인회는 되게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뭐 연세 드신 분들뿐만 아니라 저희 젊은 친구들도 좀 참여를 해가지고 이제 한인 회장을 뽑는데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뉴질랜드에 와 계시는 많은 분들이 하나의 화합의 장으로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 일은 내 일이다 라고 생각하고 지도자를 뽑고 뭐라 그럴까요? 서로 도와갈 수 있는 그런 화합의 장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상당히 쉬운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마음은 무겁지만 한인회에서 하나 할 수 있다라는 걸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나름 최선을 다해보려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높은 투표율만큼 한인회는 점점 나아질 것 같고 한인 한 분 한 분 정성을 갖고 투표를 해줌으로써 정말 좋은 한인회로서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제10대 한인회장 선거가 잘 아시겠지만 상당히 가열된 선거의 하나였습니다. 일단 입후보자가 2명이 끝까지 경선을 하셨고요. 또 그때 제가 10대 선거위원으로 일을 봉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게 좀 반영이 된 것 같고요. 또 저 개인적으로는 로터리 클럽 회장과 로터리 클럽 회원을 역임하면서 아마도 나름대로 좀 객관적이고 또 중립성을 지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주위에 여러분들이 아마 성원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약 1,700분 이상이 투표에 참석했습니다. 그 중에 무효표가 한 분도 없을 정도로 저희 교민들의 이 수준은 상당히 높습니다. 또 금번 선거에는 저희들 생각에는 약 한 3,000분 이상이 참여하심으로써 이 뉴질랜드에서 교민사회의 그 위상을 다시 한 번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고요. 또 하나는 앞서서 말씀을 하셨겠지만 이 선거는 하나의 교민들의 축제로서 자리를 매김할 수 있는 꼭 그런 장소가 좋겠습니다. 선거가 끝난 후에는 다들 모두 다 제자리로 돌아가서 다시 화합하고 저희 교민들을 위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투표하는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5월 7일 오클랜드에 거주하는 많은 한인들의 참여가 있기를 기대합니다.